제가 교재의 22페이지를 읽겠습니다. 르호보암의 아들 아비암이 유다 왕이 되어 3년을 다스렸으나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비암의 아들 아사는 유다를 41년간 다스리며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남색하는 자를 쫓아내고 조상들이 지은 우상을 없앨 뿐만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 태후일지라도 그 태후의 위를 폐하는 종교개혁을 단행하였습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왕 벤하닷을 의지하는 죄로 인해 발에 병이 드는 심판을 받았습니다. 한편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나답은 2년 동안 통치하였으나 아버지 여로보암과 같이 악하게 행하여 바아사의 모반으로 죽임을 당합니다. 바아사는 여로보암과 그 아들 나답의 온 집을 쳐서 다 멸하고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 되어 24년을 통치하게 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열왕기상 15장은 남유다 르호보암의 왕 후손 아비암과 또 아사, 그리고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의 후손과 바아사의 반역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의 나라에서 두 나라로 완전히 쪼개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나라 역시 하나님을 떠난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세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게 하소서입니다. 오늘 본문의 15장 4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아멘. 사실 여로보암의 뒤를 이어서 계속해서 이방의 왕이 세워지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백성을 사랑하시어 르호보암 왕 이후에 다시 한번 아비암을 세우게 되고 아비암 다음에 아사 왕을 세우게 됩니다. 사실 그들의 행하는 모습을 보아서는 결코 하나님의 왕조가 세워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는 다윗의 언약을 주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다윗의 후손에서 메시아가 날 것이고 그리스도가 태어날 것이라는 이 언약이 바로 그들의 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렇듯 하나님의 언약이 분명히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그 언약을 지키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고 내 마음과 내 뜻으로 살아갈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모에게, 우리의 삶에, 우리의 자녀에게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신다는 중요한 사실입니다. 르호보암의 뒤를 이어 아비암이 유다 왕이 되었지만 그 역시 그 아버지의 행한 모든 죄를 짓게 됩니다. 사실 그 아버지의 죄를 부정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본받게 되고 또 그 아들은 그 아버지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것을 개혁한다는 것조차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 아버지의 행했던 것을 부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의 언약이 잊어버렸다가 다시 생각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금 대림절 셋째 주 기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대림절을 기다리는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우리의 공동체에 오시는 것을 체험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어떤 목적이고 누구를 위한 것인지 우리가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에 해년마다 하나님께서는 성탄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고 계십니다. 대림절을 보내는 우리 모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언약을 기억하고 잊어버렸던 그 언약을 다시 한번 떠올리고 여러분의 가족과 속한 공동체, 우리 신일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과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오늘 4절에 보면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이 등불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믿음의 불씨가 분명히 있습니다. 모태신앙에 또 신앙의 많은 가정들에게 이 믿음의 씨앗과 불씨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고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내 삶에 하나님의 언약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고 외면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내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게 하소서입니다. 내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게 하소서. 15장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11절부터 13절입니다. 시작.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 불살랐으나. 아멘. 세 번째 왕이었던 아사가 이제 드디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2절에 보면 남색하는 자를 쫓아냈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앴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다. 이 내용을 보면 바로 종교개혁과 같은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그 어머니가 아세라상을 만들고 섬기자 그 어머니 태후의 위까지 폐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아사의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가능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렇게 우상과 환경과 또 좋지 않은 유혹들이 자리 잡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여러분의 삶을 개혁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개혁할 수 없다면 우리의 삶은 이 모습 이대로 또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 안에 있는 쓴뿌리와 또 내가 무너뜨려야 될 우상의 모든 것을 내가 저버리지 못하고 함께 가고 있다면 이것이 우리 자녀들에게 내려지지 않는다는 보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서 안 좋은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든 것을 다 벗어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기뻐하시고 우리 후손에게는 더욱 하나님께 붙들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처음에 아사왕이 이렇게 개혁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불평을 했을 것입니다. 심지어 그의 어머니도 불평을 했을 것입니다. 아버지 하는 대로 하지 내가 왜 내 마음대로 하느냐 이렇게 책망하고 꾸짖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사왕은 그 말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정직하게 행하면서 일평생 여호와의 안에 그 마음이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 안에 거하신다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행할 수 있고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다면 우리는 작은 실천조차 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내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겠습니다.
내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마음이 온전하다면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후손의 삶은 하나님께 붙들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아사가 하나님 앞에 큰 개혁과 회개를 통해서 온 이스라엘에게 다시 한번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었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아사와 같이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에 생명을 불어넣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저주와 심판에서 떠나게 하소서입니다. 저주와 심판에서 떠나게 하소서. 15장 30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의 왕을 이어서 나답이 왕에 올랐지만 고작 2년 동안 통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의 악행 때문에 바아사가 반역을 해서 그를 죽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답이 2년 동안 다스리면서 그 짧은 기간 동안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고 아버지의 악한 길로 가며 죄 중에 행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사 왕은 이제 조금씩 개혁을 해 나갔지만 반대로 이스라엘의 나답은 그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똑같이 악행을 저지르고 죄를 범하고 죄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 읽은 말씀에 여로보암이 그 아들이 병이 들어서 죽게 되었을 때 실로에 있는 아히야 선지자를 찾아갑니다. 아히야 선지자가 늙었지만 하나님의 영이 충만했기 때문에 여로보암의 아내가 온 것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아들은 죽게 되었고 이제 후에 나답이 그 대를 잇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은 이 나답 역시 그 아버지를 벗어날 수가 없었고 결국 죄 가운데 행하게 되었습니다. 선지자 아히야가 뭐라고 말씀을 했냐면 결국 너는 모든 가족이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그 아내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결국 나답이 왕위에 오른 지 2년 만에 아히야 선지자의 메시지가 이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주와 심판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 저주와 심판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벗어나야 되고 끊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우리의 미래와 우리의 후손의 삶은 참으로 어둡고 암담할 것입니다.
이 대한민국 이 땅에 불과 120년 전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 땅은 고통과 신음과 죄 가운데 있었습니다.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피를 흘리고 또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이 땅에 저주와 심판이 멈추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죄가 있다면 또한 악에 행하고 있다면 하나님 안에서 멈추시고 돌이켜 뒤돌아 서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에서 저주와 심판이 없어지게 되고 전쟁이 멈춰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로보암의 후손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있습니다. 점점 멀리 떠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결국 그 왕조가 끊어지게 되고 바아사가 반역을 통하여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바아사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게 됩니다. 계속되는 악의 수레바퀴가 굴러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남유다의 왕조와 북이스라엘 왕조를 보게 되지만 남유다의 왕조는 죄를 범하다가 회개하는 왕이 나옵니다. 또 죄를 범하다 회개하는 왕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다윗의 왕조를 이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그 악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행하다가 결국 끝내는 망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똑같은 한 가족에서 그 뿌리가 나왔지만 한 가정은 하나님 안에서 잘 되어가지만 이 한 가정은 열 지파를 거느렸지만 결국 멸망을 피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우리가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목소리가 커지고 또 사람의 음성에 귀 기울인다면 우리의 삶은 결코 하나님 안에서 평탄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며 살아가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 일 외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죄를 짓지 아니하였다, 정직하게 행했다, 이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죄는 하나님이 알고 계시지만 우리가 그것을 눈물로 회개할 때 하나님은 기회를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죄를 알지만 회개하지 않는다면 우리 스스로가 그 기회를 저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한 주간을 살아가며 이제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게 됩니다. 한 주간의 나의 삶을 철저하게 돌아보시고 내 삶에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하시고 개혁할 것이 있으면 먼저 개혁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며 우리의 후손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게 하소서. 일평생 여호와를 떠나지 않게 하소서. 저주와 심판에서 떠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